빼내고 씻고 다시 빼내고, 힘줄이 손상이 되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주사기 안에서만 분쇄를 할 수 있는 작업을 통해서 분쇄를 아주 정교하게 한 이후에 뽑아내면은 뭐 힘줄 손상도 그렇게 없고 석회를 잘 뽑아낼 수 있어요.
네, 뽑아낸 그 석회 좀 볼까요?
네. 네.
예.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네. 아.
지금 보면은 이만큼 쌓여 있어요.
그쵸.
여기도 이만큼 쌓여 있고 거의 한 십 씨씨 가까이 이제 빠져나온 거거든요.
아. 네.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죠?
그럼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내고 나서 사진을 보면은 지금 제일 처음에는 이만큼 있었는데 이분은 이제 거의 다 뽑혔던 분이에요.
어머. 그러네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흡수기 때예요. 흡수기 때.
응.
참 아이러니하게도 형성기나 유지, 유지기 때는 힘줄이 이렇게 파고 들어가서 석회들이 침착을 하게 되는데 흡수가 될 때는 얘네들이 이제 아, 나 흡수가 돼야지 하고 약간 이제 분리가 살짝 돼요.
네. 어머. 어.
그러면서 얘네들이 치약처럼 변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걔네들이 이럴 때가 제일 많이 아픈 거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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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가 이제 우리가 통증 점수 구 점까지 올라가는 때예요.
어. 아.
근데 이런 때는 석회를 잘 뽑아내면은 거의 대부분을 다 뽑아낼 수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시-, 수술하지 않고도 충분히 시술로 이걸 다 뽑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환자분 엑스레이 보고 나서 깜짝 놀라셨어요. 아무것도 없네요 라고.
음. 그쵸.
네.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깨가 우리가 흔히 아프면 보통은 이제 오십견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
자, 오십견 같은 경우에도 이런 뉴 핌스 치료 적용이 가능하죠.
네네. 오십견이란 병은, 어, 우리 어깨에는 관절낭이라는 조직이 있어요. 그래서 관절낭이 이렇게 넓어요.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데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염증이 생기면서 이렇게 좁아지는 병입니다.
네. 어.
그러니까 팔이 잘 안 움직여지고 통증이 생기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염증기가 너무 심할 때는 통증이 아주 심하게 오고, 그리고 이게 야간에 통증이 오는 거는 모든 어깨 질환들이 다 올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깨에 압력이 증가되면 이게 통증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자다가 모로 눕게 되면 이렇게 압력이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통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
야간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 관절이 굳었기 때문에 이제 가동범위 제한이 생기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빨리 풀어야지 나중에 이제 우리 오십견도 이제 스스로 낫는 병이라고는 하지만 반 정도에서는 관절 가동 범위 제한이 생기는 그런 합병증이 남습니다.
음.
그래서 얘네들도 잘 치료를 해서 잘 회복을 시키는 게 아주 중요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치료법도 볼게요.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뉴핌스 치료는 어떻게 하냐면, 기존의 핌스 치료에 이 관절이 굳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이 굳어진 거를 인위적으로 조금 늘려주고 풀어주는 작업을 해요.
음.
그래서 관절 유착 박리술이라고 하는데, 초음파를 보고 직접적으로, 어, 관절낭에 주사기를 집어넣고, 그리고 나서 특수한 약물을 집어넣어서 관절을 풀어주고 조금 늘리는 작업을 한 후에 주사기를 통해서 관절낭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면서 가동 범위를 조금씩 늘려주면 거의 그 오십견 때문에 팔이 잘 안 올라가시는 분들도 시술 후에는 거의 대부분 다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 예. 어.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하게 돼요.
오. 네.
그래서 특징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좁아진 거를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좁아진 거를 풀어주는데 그냥 풀어주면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뭐 말 그대로 그냥 풀어지겠어요?
<laughs> 안 되죠.
특수한 약물이나 그런 거를 통해서 정확하게 관절낭 안에 주사기를 집어넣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늘펴주는 거예요.
네. 오.
늘펴준 상태에서 얘를 조금씩 조금씩 자극을 주면서 얘를 풀어나가는 거죠.
음.
물론 이제 이것만으로 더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 치후에 조금 남아있는 것들은 차후에 이제 우리 재활을 통해서 조금 더 풀어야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신 분들도 있어요.
음. 예.
근데 특별한 부작용 없이 이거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어, 오십견으로 이제 오십견은 이제 환자분들이 너무 오랫동안 앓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낫겠지라고 그냥 냅두는데 생활의 불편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씩, 어, 조금 더 빨리 해주면은 더 행복해질 텐데, 그죠?
네. 그러니까요.
어.
지금 시간도 보면은 십에서 십오 분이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치료가 가능하네요.
네네, 그럼요.
예.
이게 석회 흡입술하고 좀 다르게 얘네들은 조금 풀어주는 작업이 생각보다는 간단해요.
네.
예, 그래서 훨씬 더 짧은 시간 내에 회복할 수 있으니까 오십견으로 이제 너무 고생하시는 분들은 내가 주사를 맞았건 약물 치료를 했건 뭐 재활을 했는데도 잘 안 낫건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나으신 분들은 어, 뉴핌스 치료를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네. 관절 유착 박리술이 병행이 된다고 하셨어요. 굳어있는 관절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우리 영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네.
네.
그래서 이건 이제 초음파로 확인할 수 있는데 밑에 사진을 보시면 점점 점점 불어나시는 걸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오.
그래서 초음파 제일 처음에는 이게 유착이 돼가지고 관절낭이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다가 주사기를 통해서 약물을 쭉 주입하게 되면 쭉 하고 얘네들이 불어나게 돼요.
음.
불어나니까 가동, 이 관절 범위가 훨씬 넓어지게 되죠. 이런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는 작업을 하게 되면 환자분은 거의 좋게, 어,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예후가 좋은 치료 사례 살펴보도록 할게요.
통증도 조금 심하셨던 분이에요. 이게 막 팔을 뻗으려고 하면은 뭐 칼로 찌른다 통증도 있다 그러고, 팔을 이 정도 이상 들어 올리기 힘들다 그러고, 뭐 옷 갈아입기 일상생활 불편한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네. 네. 음.
근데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데에서 이제 수술을 하자고 그랬던 거예요.
네.
이제 관절, 어, 내시경 통해서, 예, 하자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제 또 수술, 항상 그렇지만 수술이 좀 부담스럽고 무서우니까, 그리고 아픈 지도 또 얼마 안 되셨던 분이야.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한테 또 오셔가지고 했더니 이분도 마찬가지로 다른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 약간 극상근 쪽에 약간 부분적으로 조금 약해진 부분은 보였지만, 어, 오십견 이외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던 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수술 전에는 아주 유착이 심하게 왔던 거죠.
네.
근데 시술 후에는 아주 이렇게 넓게 지금 관절낭이 넓혀진 게 보이실 거예요.
예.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시, 어, 사진을 찍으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이거밖에 올라가지 않으셨던 분이
오. 네.
완벽하지는 않지만 많이 회복이 됐어요.
그런데, 예.
그래서 이분 이렇게 하고 난 이후에 이분은 이제 추가적으로 좀 재활을 좀 더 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재활을 통해서 관절이 너무 심하게 굳어 있으면 한 번으로 안 되는 경우들도 꽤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보통 이렇게 하고 한 번에 시술을 하고 재활을 열심히 하게 되면 훨씬 빠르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 있다면 전달해 주시죠.
어떤 질병이든지 만병통치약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하나로 다 나을 수 있다 그런 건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수술이 필요하면 수술을 하는 거고, 비수술적인 치료를 할 거면 비수술적인 치료가 가능하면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무조건 이거를 하냐 이거를 하냐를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내 질환이 어떤 질환이고 내가 비수술적으로 나을 수 있는 질환인지 내지는 내 병의 상태가 수술적으로 갈 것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시고 치료에 대해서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정형외과 전문의 이동규 원장과 함께 어깨 통증의 비수술적인 치료법이라는 주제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모든 치료법에는 부작용이 따를 수 있으며 개인마다 치료 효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치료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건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